안녕하세요. <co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날씨가 참 좋은 날입니다. 어, 오늘도 여전히 아침 여덟 시에 와서 이렇게 어, 진열, 나 혼자 진열하는 거가 한 시간 한 이십 분 걸리는 것 같아요.
나라 걱정 앞날 걱정에 숨 넘어간다.
긴 태극기를 걸어놓고 이렇게 우리 각하 얼굴과 이곳은 집회허가 받은 장소입니다 라고 하는 거와 어, 또 공화당 기 걸어놓고 우리 공화당 이천이십 년은 승리와 희망의 대한민국 우리 공화당 이렇게 걸려 있고요. 어, 지금 다 진열하는 것이 한 시간 이십 분 걸려서 제가 다 지금 해놨고요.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기 나무에 걸려 있는 것도 빼야 되겠네요. 어, 사랑하는 전국에 계신 우리 공화당, 음, 서명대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 어, 수고하신 대로 복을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도 원하는 대로 꿈을 이루시는 귀한 분신 되시기를, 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도 승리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아, 대전 계신 분들은 혹여 오시는 시간이 계시면 여기 한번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